오늘 미츄 설명회 게스트 두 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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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미츄 설명회를 도와주실 저희 두 명의 게스트, 일단 뭐 각자 자기소개를 좀 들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아쿠루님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다는 것이다. 이 몸은 이소로피에서 온 악마 아쿠루라고 한다는 것이다. 요호!
북부에서 온 눈덩이들의 수장 북부대공 부쿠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laughs>
자, 근데 오늘 일단 제가 이 두 분을 좀 모신 이유는 사실 저희 미츄이기도 하지만 약간 저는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싶어요. 미츄에서 좀 내놓은 자식들이에요, 저희가.
응?
정확히는 생긴 게.
아!
<laughs> 예, 정확히 저희가 생긴 게 좀 내놓은 자식들이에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여기 두 분과 함께 오늘 미츄 설명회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원래 모션 캡처만 또 입으면 좀 신나긴 해.
내 몸은 지금 얼마 만에 입었는지 모르겠다고!
괜히 막 움직여보고 싶긴 함. 모캡 입은 건.
맞긴 해, 맞긴 해.
맞지?
좀 보여드리고.
후후. <laughs>
일단은 미츄가 무엇이냐 약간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세요. 저 딱딱하게 서 있지 마시고 살짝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아, 제가 일로 가면 되나요?
아, 예, 그쪽으로 가면 돼요.
오케이.
네. 자, 미츄가 어떤 곳이냐? 저희 미츄는요, 스콘의 혼성 그룹입니다. 네, 많이들 좀 착각하신 게 좀 계시는데 미츄는 정확히는 회사가 아닙니다. 스콘이라는 회사의 프로젝트 팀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스콘 아래에 있는 미츄에 소속된 크리에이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미츄에서는 저희 크리에이터분들을 위해서 아바타 제작, 그리고 콘텐츠 제작, 그리고 독자적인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지금 현재 미츄에는 다양한 또 크리에이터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
와우.
오늘 이제 또 게스트로 참여해주신 우리 아쿠루님 그리고 부쿠키님도 계시지만 그 밖에 세노님, 민영이 데려올게님, 오연님, 케니님 다양하게 현재 방송을 진행하고 계시는 크리에이터분들이 많습니다. 그럼 저희가 아까 얘기했던 기술들, 저희 또 미츄에서 또 어떤 것들, 이런 거 어떤 것들을 활용해서 어떤 컨텐츠를 좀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여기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들.
오. 얌전히 기다리라는 말은 없었으니까.
그럼.
얌전히 기다리라는 말은 없었으니까. <laughs> 아, 이거 짱 신기해.
<laughs> 잠깐, 뭐가 보인 것 같은데.
<laughs>
아유.
<laughs>
보지 마세요.
PPT 잠깐만 내려주세요. 자, 우리 요것도 준비해 왔고요. 빠르게 좀 보여드릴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을 저희 이번 이 룰렛에 좀 담아봤습니다.
아, 와우.
다양하게 있죠. 의상 변경, 카메라 다양하게 좀 준비를 좀 해봤는데 요거 일단은 우리 퀴님이 한번 돌려주시죠.
와. <gasps> 저 처음 돌려봐요.
예. 처음 돌려본다고요?
네. 후이.
어?
오.
뭐야?
폭탄!
폭탄! 저희 첫 번째로 어우!
아니, 온 지 얼마나 됐다고.
오케이, 요거 바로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왜 한번 들어보실래요?
우리가 드는 거야? 와우. 제가요?
아, 들어봐요, 들어봐요.
우리 담그려고 그러는 거지?
아니, 들어봐. 아직 안 켰으니까. 저희가 이 폭탄 가지고 어떤 컨텐츠를 할 수 있을지.
오!
오, 뭐야?
자, 이제 시작이야. 애니메이션 제목. 자, 일단 나루토.
어?
야, 약사의 혼잣말!
약상은 정말.
어.
나구나.
<laughs>
<laughs>
블리치.
원피스!
원피스. 갑자기 생각난다. 조조의 기묘한 모험.
중이병이라도 사랑이 하고 싶어!
뭐라는 거야? 이게 뭐라고 하는 거야?
<laughs>
케로로. 나 왜 개손해 보는 거 아니야?
너의 이름은!
아!
<laughs>
아, 요렇게 또 활용이 가능하다.
졌다. <laughs> 졌다.
아, 재미나 한 번 더 해볼까 우리?
<laughs> 다른 거 하나 해보죠, 주제.
그러면은 제가 아까 손해를 봤으니까 요렇게 줘, 요렇게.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어떻게, 어떻게?
알았어?
아, 저렇게 주자고?
빙글빙글.
오케이.
간단하게 물고기 이름.
네?
에?
병어.
흑돔!
나 진짜 잘 모르는데. 참돔할게요.
오케이, 돌돔 할게요.
<laughs>
고등어!
아, 멸치?
뱅어돔.
삼치!
참치?
꽁치.
전어!
연어 먹고 싶다?
오.
<laughs> 내 정지 왔다, 내 정지.
혹시 물고기의 범위가 어디까지 나는 것인가?
왔다. 연어 먹고 싶다.
전갱이.
니모는 물고기 이름이 아니야.
이분은 굉장히 리본장어.
<laughs> 광대 물고기. 광대 물고기.
에? 아. <laughs>
<laughs>
물고기를 어떻게 알아?
뭐 아는 거 있어요? 그러면 주제 던져봐.
아니 근데 그 무슨 장어요? 그 동숲에 나오는 거 아니에요?
리본장어.
그러니까
그거 진짜 있는 물고기예요.
진짜 있는 물고기.
동숲에 있는 물고기를 진짜 있는 물고기들이에요.
다 진짜 있는 물고기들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예. 에이.
죽었다.
자, 그럼 저희 다음도 한번 룰렛 한번 돌려볼까요? 그러면 이번에는 아쿠루님이 한번 돌려주시죠.
재밌겠다.
저야! 이분도 이거 처음 돌려보는 것이다.
재밌겠다.
오케이.
오!
왜?
Let's go.
하!
과연. 오! 카메라.
카메라는 제가 좀 가지고 와볼게요.
오!
안녕하세요. 예.
뭐야, 잘생긴 척.
이제
<laughs>
너 이 새끼야, 너 뭐라 했어? 자, 카메라 이제 바꿔서.
아닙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예. 자, 이렇게 카메라 제가 직접 지금 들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장점은 이제 약간 이런 거 가능하다.
TV 나온다.
날 속인 거니?
날 속인 거니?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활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아까 저희가 보여드렸던 이렇게 셀카 모드 다 보여보실래요?
<laughs> 날 속인 거니? <laughs> 오, 셀카네요.
에이. 그리고 아쿠루님도 앞뒤로 또 이제 확인이 가능하죠. 꼬리까지.
에꼬리.
예.
<laughs>
다음 것도 한번 봐봐야죠.
우리 회사 개쩐다.
그니까 쫀다.
자주 와.
나 요즘 완전 출근하고 있지 거의.
<laughs> 자주 오면 돼.
<laughs>
이렇게 무선 지부 내주세요.
자, 그러면 저도 한번 돌려볼게요.
<laughs>
Let's go.
우후!
자, 폭탄 다시 나는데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해보자.
아니야, 싫어! 한 번 더! 한 번 더!
으자.
잘 좀 돌려보세요.
의상 변경.
아, 그럼.
<laughs> 의상 변경.
와.
아마 랜덤으로 좀 바뀔 것 같은데 저부터 한번 바꿔볼게요. 자, 랜덤으로 바꿔주세요.
오. 짜란.
뭐야?
오. 뭐야? 오.
짜잔!
우와!
마술이야.
개멋있다!
의상이 변경이 된다.
<laughs> 와.
자, 그러면 쿠키님도 한번 바꿔볼까요? 그러면 자, 쿠키님 변경해주세요.
개 좋아.
에이! 애들 환장하겠는데? 자, 여러분 아쿠루님도 바꿔주세요.
아, 귀여워.
짜잔!
<laughs>
왜 웃는데?
아, 뭔 애가 왔어.
아니 우리 이렇게 서 있고 저기 서 있으면.
그러니까 네 거기 서 있어봐.
아유, 딸내미.
네?
아, 왔어.
<laughs> 일로 일로 일로.
빨리 와.
세뱃돈
<laughs>
아니야, 그건 안 돼. 그건 곤란해.
주세요.
저를 한 번만 해. 그리고 두 번 안 된다.
한 번에. 오케이.
변신!
오!
아니, 엠보만 되게 멋있네.
아우, 이쁘다.
예! 어떻게 한복까지.
한복, 한복. 그럼 다 한복으로 갈아입는 거 어떤가요?
이 몸은 없어요, 한복.
없어? 저 머리도 바꿔주세요.
없어? 아, 머리도 바뀌어요?
네.
한번 바꿔볼까요, 그러면?
찹, 찹.
자, 쿠키님 머리. 오, 아, 요런 느낌으로.
그럼 이모 머리라도 바꿔주세요.
한복.
아, 그래. 아쿠루 머리 한번 보자. 바뀌나?
아, 귀여워.
오! 야, 오, 괜찮네.
뭐야, 예쁘다.
다음 것도 한번 가보죠.
준비.
줄었다. 뭐야?
오, 좋아,
오,
오, 뭐야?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 실시간 반영 좋아요.
오이.
팬 캐릭터.
오!
자, 요거는 좀 궁금해하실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팬 캐릭터.
제가 준비를 해놓은, 자, 팬 캐릭터 보여주세요. 오잉? 한 놈은, 자, 일로 오셔라. 아, 자, 이렇게 팬 캐릭터 이렇게 또 들고 다닐 수 있다.
<laughs> 귀여워.
등가 등가 등가야.
우리 쿠로는
어이, 어이.
으짜 으짜
덜렁거리는 게 있어요.
어이, 어이, 눈덩이, 덩이.
으짜 으짜. 근데 여러분, 이게 그냥 있는 게 아니고 실제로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이, 어이, 눈덩이.
던져보시겠어요?
오이.
으짜.
다시.
우이.
오호.
아쿠루님도.
요리.
미호!
어자.
슈.
자, 돌려서 가져가.
슈.
자, 이렇게.
이것도 가능합니다. 던지기.
나 우리 애는 안 던져.
어?
<laughs>
눈덩이 원래 던지는 거야.
미안해.
눈덩이 던지는 게 맞지.
<laughs> 눈덩이 원래 던지는 거야.
눈덩이 던지는 게 맞지.
그래, 내가 돌려볼래?
<laughs>
어? 죄송합니다.
세게 좀 돌려주세요.
이야!
오케이.
오, 맵 변경.
오, 맵 변경.
옛날 아까 그거 아시죠? 점프하면 바뀌는 거.
준비하고 있어요, 이미.
옛날 예능처럼. 자, 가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오!
아, 오!
예.
예쁘다!
오, 예쁘다, 여기.
학교 배경인 것 같아요. 학교 배경인 것 같은데 요거 카메라 한번 보면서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한번 봅시다.
오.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짱 예쁜데?
수업 안 듣고 이렇게 와갖고 농땡이 핀다는 게 사실인가?
아, 푸딩 먹고 있었는데.
<laughs> 진짜 농땡이 치고 있었네 얘는.
<laughs> 들켰네.
이런 식으로 이제 맵 변경이 또 가능하다라는 점.
아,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너무 잘 나온다 오늘.
진짜.
자, 저희 그럼 다른 맵도 한번 봐볼까요? 자, 갑니다.
준비됐어요?
하나, 둘, 셋!
빨리요.
아,
여기 또 어디야?
뭐야 여기는? 과학실 같은 느낌?
여기 미츄 인세 영성실이다.
아,
인체 영 어쩌고실.
어쩐지 여기만 나가다 들어오면 사람들이 다 다크서클이 미친 듯이 생기더라.
오!
둘, 셋!
아유.
아, 우와!
아우, 이거 너무 이쁘네. 저희 마지막 남은 또 이제 요 기능 봐야 되는데 이거는 뭐 그냥
어이구, 걸려버렸다.
아이고, 버튼 나와버렸다.
네. 버튼이 무슨 버튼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자, 버튼 보여주세요. 자, 일단 하나씩 챙겨봐요.
오!
자, 이 버튼은 뭐냐면요.
예쁘다.
자, 한번 눌러볼게요.
네. 뭐야?
어?
뭐야?
으차!
와!
<laughs> 뭐야, 앵두야?
<laughs> 내려가 이제 내려가.
안 내려가는데?
<laughs>
내려가. 오케이, 오케이. 자, 이런 기능이 있으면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네, 쿠키 눌러봐요.
나도 해볼게.
<laughs> 나도 해봐야겠다. 와라, come on! 내려가. 내려가. 자, 정확히 저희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기능이 아니라 이 버튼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무언가를 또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보여드리려고 이번 버튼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 많은 기대 좀 부탁드린다. 근데 무슨 상품 그 판매하는 것처럼 좀 하고 있는데.
예, 앞에 이렇게 세워놔 가지고 가판대 마냥.
<laughs> 아, 저희가 이렇게 좀 다양한 상품으로 좀 만나볼 수 있는데요. 네. 다양한 상품을 만나볼 수 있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즐기기 좀 편하게끔, 보시기 재밌게끔 열심히 준비를 하겠습니다. 예. 일단 저희가 이렇게 보여드린 거 말고도 또 몇 가지 또 어떤 것들이 좀 있는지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버튼도 가져와 주세요.
이거 심심할 때마다 가지고 노세요 이제.
<laughs>
그렇지.
<laughs> 아, 앞이 안 보여. <laughs> 앞이 안 보여.
자, 이것 밖에도 작년에 진행했던 이제 추석 윷놀이, 예, 윷과 말에도 기능을 넣어서
아오. 오. 아, 이렇게 던질 수
오.
예, 윷놀이를 또 진행을 한 적이 있고요.
있군요, prop들을.
저희가 최대 제가 알기로는 5인까지는 저희가 함께 진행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많이 들어올 수 있네.
완전 아이돌.
네네. 자, 그리고 저희가 또 이제 미라이라고 하는 저희 미츄만의 독단적인 컨텐츠가 좀 준비가 또 돼 있어요. 혹시 미라이 출연해 보셨습니까?
아, 한 번 나가본 적 있다는 것이다.
뭐 나가셨어요?
연기를 못하면 못 나가는 뻔.
어.
나온 거 보니까 나오긴 했나 보다.
그러네.
연기 잘했나 보다.
탈출했네.
아이, 뭐 상금까지 받았죠.
상금 받으셨다고요?
어.
네.
그러면은
제가 알기로는 쿠키님은 아직 참여를 좀 못 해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갓 태어났어요. 한 달 좀 넘었습니다.
아, 근데 갓 태어난 거 치고는 되게 날카로워요.
응애.
제 생각에 저는 이 사람 못 이길 것 같아요.
뭐가요? 뭐가요?
뭔가 이제 공격, 아, 아니에요.
엘든링.
<laughs> 그러니까 바로 엘든링 해버리시기 때문에 저희가 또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미츄가 어떤 곳이고 어떤 것들을 또 보여드릴 수 있고 하는 것들을 한번 빠르게 좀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laughs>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재밌는 시간 함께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주인님, 주인님!
예?
일어나시라고. 시간이 몇 시인데. 네가 여기서 5분 이상 자면은 다른 사람은 5분 먼저 뛰어나가는 거야.
메이드 카페가 아니라 메이드 깡패 아니야? 야쿠자 카페였나 봐.
너 계속 그렇게 살 거야?
쉽지 않네.
어?
잘못했어.